그러니까 주식을 그냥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있어가지고는 별 뭐 희소식은 아닐 수 있겠지만 내같이 주식을 선호하는 사람은 good news. 자, 무슨 뉴스가 있나 한번 볼게요. 맛있다. 크림치즈하고 이렇게 놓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크림치즈만 뭐 살짝 발라도. 내 뉴스를 끝까지 지켜봐야 되지. 그냥 뭐지? 하고 휙 넘겨버리면 그대만 손해야. 자, 아무튼.